봉선화 씨가 언제부터, 아니 어떻게 제이캐피탈의 실소유자가 된 건지 이해를 못하겠군요.
제가 대국제과 대주주인 제이캐피탈 대표이사란 사실만 중요한 게 아닐까요? 회장님은 과정보다는 결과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.
어, 그럼 제이캐피탈 대표이사를 우리 회사 사내 이사로 선임하는 안건을 올리겠습니다.
아, 잠깐만요. 저도 이사 후보로 올려주세요. 여기 이사님들도 몇 분 계시니 정식으로 요청드립니다.
근신 중인 거 잊었니? 회장님 안 돼요. 윤 팀장 사무실 복귀만 겨우 허락했잖아요. 이거 시기상조라고요.
난 찬성입니다.
윤재경 팀장을 차기 이사 후보로 추천합니다. 제청합니다.
<laughs> 이거 재미있게 됐구만. 에? 그럼 봉선화 씨하고 윤재경 팀장이 대국제과 사내이사 선임에 경합을 붙게 됐구만. 에? <laughs>